천구백이십삼 년 팔월 사일 친애하는 몰리 톰킨스에게 어제는 갑자기 몰리는 어떻게 됐나 하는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다지도 오랫동안 나에게 그런 화제가 제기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타임스를 보니 당신 이름이 라이온의 리버풀 극단 명부에 들어있었고 그리고 나자 당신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심전심이라는 것이 확실히 순간적인 것은 아닌가 봅니다. 그러나 이심전심은 애란까지 편지를 보내느니 보다는 빠른가 봅니다. 타임스지의 발표로 당신의 이름 문제는 영원히 해결되었습니다. 타임스의 글에서도 몰리 톰킨스라는 이름의 특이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나는 그 이름을 쓰라고 당신에게 권하기 전에 이 문제를 신중히 생각해 보았었습니다. 당신에게 에바든느 에브레몬드니 하는 따위의 이름을 쓰라고 하면서 따라다니는 신사가 누군지 나는 모릅니다만 그 사람이 자기의 경력으로 보아 성공의 비결을 나보다도 더 많이 알고 있음이 확실하다면 그 사람의 충고를 따르는 것이 좋을 것이요. 그렇지 않다면 나의 충고대로 행동하고 있다고 그에게 말해 주시오. 그렇게 하면 당신이 뜻하는 바대로 그 사람의 척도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가 머리가 있는 사람이라면 꿀먹은 벙어리 모양으로 입을 닥치고 있다가 다른 사람에게는 자기가 당신에게 본명을 그대로 쓰라고 말했다고 퍼뜨릴 것이며 반대로 그가 그 계에 흔히 있는 바보 같은 자라면 당신에게 쇼는 지금 당신을 비웃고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당신을 놀리기 위하여 그런 말을 한 것이요. 쇼의 말을 고지 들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그와 같이 말하는 사람에게 두 번 다시 귀를 기울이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악의에 찬 바보 녀석들은 온 세상 사람이 전부 악의 있는 바보인 줄 알거든요. 그와 같은 바보 녀석들을 경계하시오. 전에도 주의해 주다시피 연극계는 다른 여하한 곳보다도 경험이 없어 미숙한 탓으로 아무에게나 귀를 기울이는 사람에게는 제법 성공의 비결을 가르쳐 주려 드는 낙오자, 그리고 자신들에게는 건전한 충고가 되겠지만 좀 더 재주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파멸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충고를 하려 드는 평범한 족속, 전문적 용어로 말한다면 엑스트라 정도의 하찮은 존재로 알려진 자들로서 가득 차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오. 이런 충고를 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충고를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접근하기 어렵지 않은 사람이면 누구나 좋고 나쁘고 간에 여러 가지 충고를 받게 됩니다. 나쁜 사람은 나쁜 충고를 택하고 좋은 충고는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느님조차 도우려 하지 않는 사람들을 도우려 한다는 것은 아무 소용도 없는 것입니다. 가령 셰익스피어가 무엇을 어떻게 하라고 말했는데 자기의 의상을 담당한 사람이 그와는 반대의 말을 한다면 이들은 셰익스피어와는 반대되는 일을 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옷이 남루한 불황배 말을 듣고 경마에서 마권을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불황배들이 말을 그렇게 잘 감정할 줄 안다면 그 사람이 벌써 백만장자가 되어 있을 게 아니겠습니까? 라이온과 그 계약을 맺게 됐다니 참 운이 좋았습니다. 잘 해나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어찌됐든 경험이란 귀중한 것이니까요. 로렌스가 당신으로 하여금 당신의 귀추를 나에게 알리게 한 것은 잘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충고도 당신의 버릇을 고치지는 못했군요. 내 앞에 뉴스를 내던지고는 나로서는 거기 흥미가 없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하는 것처럼 무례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외모가 세련되었고 조지아주의 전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당신은 아직도 몹시 버릇이 없습니다. 그러나 출세하는 바람에 버릇이 영 망쳐지지만 않는다면 점차로 나아지겠지요. 밀드레드 마이크는 브래스바운드를 제작했습니다. 방금 수표로 그 작품에 대한 대가를 받았습니다. 메듀세라는 버밍엄에서 제작될 것입니다. 이 극의 연습 때문에 그곳에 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극과 옥스퍼드에서 하트브레이크 하우스가 공연되는 기간 동안에는 집에 돌아갈 수 없을 것이며 집에 돌아가는 것은 사월 하순이나 될 것입니다. 지금은 여기 있지만 더 서쪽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한 주일쯤은 이 주소에 그냥 있겠습니다. 조지 버나드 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